과식을 계속하면 위가 무기력해져요. 과식을 하면 안 좋은 건 알긴 아는데 왜 안 좋을까? 수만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딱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벽돌을 가지고 옆에 창고를 지려고 벽돌을 만장을 시켰어요. 근데 사장님이 나음힐링센터 방태환원장이 너무 본인이 좋아하는 팬이라 만장이 아니라 10만 장을 보내버렸어요. 10만 장. 근데 우리는 이것을 빨리 짓고 빨리 끝내야 돼요. 인력도 2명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10만 장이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많은 게. 아무리 공짜도 좋지. 그렇죠. 지금 인력도 안 되는 이곳에 내일 모레 뭐 여기에서 뭔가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 이거 큰일 난 거야. 10만 장이 다 어디다 치워. 공짜가 아무리 좋아도 그게 아무리 비싸도 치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필요만 갖다 줘도 충분하고 그것만 가지고 해야 될, 소화시킬 수 있는 일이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치워야 돼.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전화해서 야, 너 벽돌 필요해? 좀 가져가. 이런 식이 되고, 그러니까 내 돈 필요하다고 하면서 나 시간 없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6시면 일이 끝날 것을 7시, 8시, 9시, 10시, 새벽까지 일을 해야 다 끝나면 사람이 지쳐요, 안 지쳐요? 과식이 그런 거예요. 많이 먹게 되면 에너지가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방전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양제 많이 먹지 말고 비타민, 칼륨, 셀레늄 이런 거 많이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걔네를 처리하는 게 더 힘들어요, 지금요. 그것이 필요한 것보다 처리하는 게 더 힘들다고요. 필요한 양은 혹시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다 잘 설명해 드릴게요. 언제 저는 마그네슘 부족해요. 그럼 바나나 소금 드세요. 아시겠죠? 영양제 안 먹어도 된다고요. 근데 바나나에서 섭취되는 마그네슘은 남으면 버려져요, 그냥. 왜냐하면 물질 대사에 있어서 바나나가 갖고 있는 게 마그네슘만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칼륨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들어왔을 때 남는다 생각하면 같이 빠져나가요. 소금을 먹을 때 정제염이 아니라면 나트륨도 있고 칼륨도 있기 때문에 마그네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이 삼투압이 될 건 삼투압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잉여가 될 것은 잉여해버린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영양제를 먹으면 이런 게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언제 그걸 다 맞춰 드시겠어요? 내가 오늘 마그네슘을 이만큼 먹었으니까 또 이쪽 걸 이만큼 먹어야 되고, 또 그렇게 먹으면 또 이게 부족하고 연쇄적인 이상한 반응들이 생겨서 몸이 망가져요. 그래서 흔히들 보면 건강을 관리한다고 하는 많은 분들이 건강이 더 망가져 있어요. 정말 제 주변에 그래요. 그냥 살다가 뭔가 누가 뭐 녹즙 좋고 뭔가 영양제 좋고 하다가 건강이 더 망가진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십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